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매일 경건의 시간, 안교교과 방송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을 붙잡는 하루가 되시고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이 하루를 허락해 주시고 주님의 돌보시는 은혜 가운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식별력을 허락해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고 가르치시든 우리가 그것을 바르게 깨닫고 저희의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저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 시간 내내 주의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제목은 보호자시며 구원자이신 주님입니다. 성경 전체에 걸쳐서 반복되는 두 단어가 있습니다. 기억하다, 잊다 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특성을 나타내는 단어들로서 우리의 마음에서 지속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현상을 이야기하죠. 서로 반대되는 개념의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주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지 말라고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어떠한지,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선하심과 은혜가 어떤 것인지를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에서도 우리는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일들을 찾게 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있는 말씀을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한 여정을 기억해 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은 과거 이스라엘의 출애굽 여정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여정을 같은 맥락으로 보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넌 것을 침례에 비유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만나를 먹고 바위에서 나오는 생수를 마셨던 것을 이야기하면서 그것들이 신령한 음식이요 신령한 음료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런 시각에서 이 광야의 이스라엘을 예수 그리스도가 직접적으로 인도하시고 먹인 것으로 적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역사에 대한 재평가죠. 그 사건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성경에 남아있는 과거의 모든 기록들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경계와 그리고 도움을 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 역사를 기억해야만 하고 그 역사를 재평가하고 교훈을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하는 말이 우리 사회에 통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교훈을 구약의 시편 가운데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백십사 편을 살펴보면서 그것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십사 편에서도 출애굽 사건을 회상합니다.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오며 야곱의 집안이 언어가 다른 민족에게서 나올 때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도다. 바다가 보고 도망하며 요단이 물러갔으니 산들은 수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은 어린 양들같이 뛰었도다. 바다야 네가 도망감은 어찌미며 요단아 네가 물러감은 어찌함인가. 너희 산들아 숫양들같이 뛰놀며 작은 산들아 어린 양들같이 뛰놀면 어찌함인가. 땅이여 너는 주 앞 곧 야곱의 하나님 앞에서 떨지어다. 그가 반석을 쳐서 못물이 되게 하시며 차돌로 샘물이 되게 하셨도다. 이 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속박에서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시에서 시편 기자는 출애굽의 여정을 홍해 바다나 요단강이라고 하는 자연의 힘을 능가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바닷물과 강물이 놀라서 도망쳤다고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출애굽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에 능하셨다고 하는 것을 이런 시적인 표현으로 지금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산과 언덕들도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이스라엘을 결코 막을 수 없었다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산과 언덕들은 양이 놀라서 뛰는 것처럼, 수양이 껑충껑충 놀라서 뛰는 것처럼 그렇게 뛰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깜짝 놀란 그 짐승이 그 자리에서 이 비키, 비켜가는 그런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바위에서 샘물이 솟아나 못이 되고 차돌이 샘물의 근원이 되었다고 노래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출애굽의 역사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권자이셨음을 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들입니다. 출애굽을 시로 표현했다고 하는 것은 이것이 역사적인 세세한 기록이 아니라 그 역사에 함축된 의미를 지금 드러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시편 기자는 출애굽 역사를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는데, 유다는 여호와의 성소가 되고 이스라엘은 그의 영토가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적인 표현 속에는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성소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이 사십 년 광야 생활하는 내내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순간이었고 그들이 머물렀던 그 땅들이 모두 그들의 영토나 다름이 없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곳이 어디든지 간에 그곳이 그분의 성소가 되고 그들의 영토가 된다고 하는 의미가 여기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나 신약에서나 출애굽 사건은 하나님이 주도하신 역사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해줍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의 실제 역사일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받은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적용되는 구속사적인 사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심에 있어서 사단은 언제나 그 구원의 사역을 훼방하고 망치려 들었습니다. 따라서 어느 시대나 어느 장소에 가나 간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약속의 땅, 즉 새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길은 언제나 위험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시편은 저 약속된 땅을 바라보라고, 우리 곁에 계신 하늘의 능력 많으신 창조자를 바라보라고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거기에다가 구원을 베푸시는 사역의 현장에서 과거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발현될 수 있다고 하는 그 믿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의지할 수 있는 특권인 것입니다. 시편 백십사 편에 나타나 있는 이러한 사상은 이 세상에 오셔서 바다의 폭풍을 잠잠케 하시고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선언에 연결되어 있는 기별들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그 사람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이가 어떠한 사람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더라. 오늘날 믿는다고 하는 많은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적과 기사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과장된 표현이라거나 전설적인 이야기로 치부합니다. 심지어 신실한 사람들로 보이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기적들이 오늘날과는 무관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의 기록은 전혀 전해 내려오는 전설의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의 영감으로 기록된 구속사의 이야기고 그 일어난 일들은 역사적인 사실에 기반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창조가 역사적인 사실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홍수가 역사적인 사실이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우리는 출애굽의 역사가 실제로 일어났던 일임을 믿습니다. 홍해가 갈라지고 애굽의 병거 부대가 수장되고 요단강이 갈라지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풍랑을 잠재우셨고 물 위를 걸으셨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부활하셨다고 우리는 확실히 믿습니다. 기록되어 있는 모든 성경의 기록들이 우리에게 구원을 이해하도록 교훈을 주기 위해서 기록된 것을 우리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엘렌 화이트는 이에 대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인도해 오신 길과 우리의 과거 역사를 통하여 주신 그분의 교훈을 잊어버리는 것 외에는 미래에 대하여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다. 자서전 백구십육 쪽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백성을 위한 그분의 위대한 업적은 온 땅으로 하여금 주의 임재 앞에 떨게 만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앞장서시면 온 세상이 떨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이 진행하시면 앞길이 열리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의 이러한 떨림은 두려움보다는 그분을 인정하고 경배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제 우리가 잠시 살펴보았듯이 궁극적인 하나님의 승리와 보호하심은 너무나 분명하지만 최후의 승리가 있기까지 우리의 여정은 힘든 과정을 겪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엘렌 화이트 자신도 질병과 싸우는 경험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을 말했습니다. 병 낫기를 위해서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간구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전혀 응답지 않으시는 것처럼 느껴지고 낙담하는 순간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믿음의 결단으로 하는 행동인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정성이 그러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결국은 낫게 하시리라고 하는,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겠다고 하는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으시면 그렇게 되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내가 바라는 뜻과 같지 않을 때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확신하고 주님께 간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오늘 영감의 교훈에는 이런 말을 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분부를 쫓은 후에 우리가 어려운 환경에 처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실 것이다. 우리는 낙담하여 물러갈 것이 아니라 위기를 당할 때마다 무한한 자원을 자유로 쓰실 수 있는 분에게 도움을 구하여야 한다. 우리는 자주 곤경에 둘러싸일 것이다. 이때 우리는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뢰해야 한다. 주께서는 당신의 법도를 지키기 위하여 당하는 시련 때문에 곤란에 빠진 각 영혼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들 얼마나 확실한 보장입니까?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곁에 모시고 동행하는 삶을 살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도 주님을 굳건하게 의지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구원하신다고 하는 분명한 약속들이 이렇게 말씀 가운데 경험의 노래로 배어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한순간이라도 주님을 의심하거나 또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북돋아 주시고 주님을 더욱 굳건하게 붙들 수 있도록 저희의 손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하루의 삶 가운데서 주님의 돌보심과 구원하심을 마음껏 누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